안녕하세요. 지성티비의 지성입니다. 오늘은 장난감 리뷰를 또 한번 할 건데요. 그 전에 너프건 장난감 리뷰를 했잖아요. 이번엔 사격대 리뷰를 할 겁니다. 사격대. 네, 미니 사격대요. 생각보다 작죠? 제 팔 반만 합니다. 여기 정도. 자, 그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표적. 그 다음에 표적이 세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판이 들어있네요. 여러분, 이게 건전지에 넣어야 돼요. 건전지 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건전지를 넣습니다. 자, 이제 요거 조립해 줄게요. 여기다가 꽂는 건가 봐요. 슉, 장착, 슉, 장착, 장착, 장착. 다 장착을 해줬습니다. 잘 작동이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오, 오, 여러분, 잘 작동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 전에 소개했던 너프건. 이걸로 요걸 한번 쏴서 빵에빵에 맞춰보겠습니다. 탄창을 가져올게요. 탄창. 탄창은 있는 그대로 가져왔고요. 일단 조립을 해줄게요. 다시. 조립 완료! 이제 너프건을 여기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이게 여기 박스를 두고 이렇게 세워둘게요. 전 뒤쪽 가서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쏩니다! 아, 아깝네요. 뭐야 이거? 여러분, 오류가 생겼습니다. 원래 장전이 되는 건데 됐네요. 여러분, 이게 사격대가 쟤를, 저를 가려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볼까요? 어떻게 하죠? 음, 옆으로 볼까요? 옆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 카메라가 쓰러졌어. 이렇게 옆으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 저 안 보일 겁니다. 자, 쏩니다.
우와! 이거 맞췄어요! 자, 또 쏩니다. 자, 다시. 여러분, 또 오류 났습니다. 제가 탄창을 다 안 넣었네요. 오류가 아니야. 제가 탄창을 다 안 넣었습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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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아직 지금 나오나? 역시 안 나와요. 허허. 지금 여러분, 어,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자, 다시 갈게요. 자, 다시 갈게요. 나올 거예요. 아까워요. 지금 한 개를 쓰러뜨렸거든요. 정말 아깝습니다. 다시 한번 가죠. 아니, 총이 불량인가? 지금 한 발 쏘고 몇 발째 못 쏘고 있어요. 아니, 탄창 잘 넣지 않나? 자, 다시 한번 해보죠. 헐, 여러분, 이거는 제가 한 발 한 발 제가 넣어야겠습니다. 아니, 이게 오류가 생긴 건가요? 지금 영상 진행을 몇 번 못하고 있어요. 자, 제가 넣었어요. 좋았어요. 자, 제가 또 넣을게요. 이게 제가 수동으로 장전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되게 아쉽네요. 뭐야 이거? 아, 앞에 많이 있었나? 여러분, 이게 앞에 많이 있나봐요. 한 발에 많이 나오네. 자, 쏘겠습니다. 제가 너무 안 나와서 앞에서 쏘고 있어요, 지금. 앞에서 쏘는 거 소리 무엇? 제가 한 발 한 발 장전을 해야 된다니. 정말 아쉽네요. 두 번까지만 가고 그만하죠.
에휴, 여러분, 총이 문제가 있는 건가요? 댓글로 이거, 댓글로 이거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제발요, 부탁입니다. 당당당당. 여러분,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총이, 총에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음, 이대로 끝나긴 아쉬우니까 비비탄 총으로 쏘겠습니다. 우선 총알 다 죽고 비비탄 총으로 올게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비비탄 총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하하. 피도록 하죠. 좋았어요. 한참 껴먹고요. 테스트 한번 가겠습니다. 비비탄 안 넣어서 될 거예요. 음, 이건 되나? 네, 이건 됩니다. 좋아요. 자, 그럼 총알이 넣겠습니다. 이 정도면 됐겠죠? 총알 장전 완료! 지금 여기에 제가 뚜껑을 닫고 떨어진 총알 좀 몇 개 다 드릴게요. 됐어요. 조금 총알 여기에 두고. 잘 이제 다 해요. 됐어요? 이제 가도록 하죠. 여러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력이 대단하다. 어떤가요? 벌써 삽니다. 여러분, 위력이 대단하죠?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럼 안녕!